전기차에 보이지 않는 숨은 장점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11시 부동산 계약인데 30분 전에 도착해서 시간이 한 30분 정도 붕 떴거든요. 미리 부동산에 들어갈 필요는 없어서 이렇게 시간이 붕 떴을 때 제가 만약 엔진차라면 시동을 계속 켜놓고 대기하고 있어야 됩니다. 엔진차가 아니다 라고 했을 때는 저처럼 편안하게 있으면서 기다릴 때 에어컨도 켤 수 있고 내가 할 업무도 볼 수 있고, 왜냐면 전기가 공급되어 있기 때문이겠죠. 굳이 엔진을 켤 필요가 없이 그냥 시동을 켜놓고 있어도 주변에 아무도 뭐라 할 사람이 없습니다. 이런 것처럼 자동차가 멈췄을 때 또 하나의 라이프를 제공해 준다 라는 거를 강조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처럼 이렇게 프리랜서라든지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 미팅이 있다든지 이럴 때 10분 20분씩 붕 뜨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럴 때 활용하기가 너무 좋다. 특히 최근에 지은 아파트들은 주차장이 지하에 있잖아요. 엔진차 같은 경우는 한 20, 30분씩 엔진을 켜놓고 에어컨을 돌리고 있으면 주변에 매캐한 매연이 생기고 인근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게 됩니다. 근데 전기차 같은 경우는 아마 엔진을 켜고 있는지도 모를걸요. 에어컨이랑 난방을 켜고 있는지도 모를 겁니다. 그 정도로 삶의 편의성이 좋아진다는 거, 거주성이 좋아진다는 거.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는 분들이다 라고 하면 내 지하에 원룸이 한 개 생긴다, 작은 원룸이 한 개 생긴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유익하고 즐거운 전기차 생활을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. 전기차를 바꾸는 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이렇게 남겨드리는 소소한 영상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